안녕. 오늘은 삼월 미국 주식 배당 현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. 일단 첫 번째, 어, 존슨앤존슨에서 이 점 공이 달러, 세전 이 점 공이 달러, 스타벅스에서 사-, 세전 삼 점 일오 달러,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팔 점 구육 달러, 다 세전이야. 홈디포에서 일 점 육오 달러, 록히드 마틴에서 십 점 사공 달러, 웨스트 매니저먼트에서 일 점 일오 달러, 총 세전 금액이 이십칠 점 삼삼 달러. 그런데 세후 실제로 받은 금액은 이십삼 점 이사 달러고, 그리고 현재 환율이 천백삼십 원이야. 그러면은 이십삼 점 이사 곱하기 천백삼십 원을 하게 되면 이만 육천이백육십일 원이 돼. 어, 삼월달 미국 주식 배당 현황은 이만 육천이백육십일 원이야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. 안녕.